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먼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1월 29일입니다. 지금 3시 32분이고요. 장 끝나기 28분 전입니다. 지금 한국은 1월 30일 새벽 5시 32분이고요. 캘리포니아는 12시 32분입니다. 낮이고요. 자, 오늘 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내일 FOMC 회의를 앞두고, 네, JOLTS job opening도 나오죠. 자, 중요한 이벤트들을 앞두고, 네, 전에 지금 주식이 잘 올랐습니다. 오늘도 뭐 특별한 지수가 나온 것도 없고 blackout period죠. 자, 그래서 다우존스가 38,316.06으로 0.54% 지금 올랐고요. 예, 갑자기 한 3시부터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S&P 500도 4927.36으로 0.72% 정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은 15,628.85로 1.12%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러셀 2000이 드디어 2000을 뚫고 2004.06으로 1.30% 정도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변동성이 그렇게 심하지 않고 13.71로 좀 안정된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3.39% 올라가긴 올라갔죠. 자, 오늘 S&P 500이 드디어 4900을 뚫었습니다. 자, 지금 4일 연속 뚫을까 말까 뚫을까 말까 하다가 결국엔 조금씩 우상향한다고 아침에 얘기 드렸는데 결국은 뚫고 올라왔습니다. 한번 뚫으니까 숏 커버가 확 일어난 것 같죠? 4900에서 공매도가 숏 커버가 되면서 확 올라온 것 같은 자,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거의 전고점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15,000, 예, 한 16,000 정도 되는데 거의 그 근처까지 지금 다 올라왔고요. 굉장히 좋은 하루였는데, 자, 오늘 이렇게 올라온 이유는 채권 시장이 굉장히 안정이 됐습니다. 오전부터. 그래서 10년물이 4.08로 2%나 떨어졌습니다. 8bp나 떨어졌고요. 자, 오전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10년물이 사실은 오전에 조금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예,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가 있다가 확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4.06으로 떨어졌다 지금 다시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 그래서 채권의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지금 조금 안정이 됐고, 거기에다 2년물도 4.30으로 1.31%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이 조금 안정이 되면서 지금 성장주, 채권 시장과 조금 연동이 되어 있는 주식들이 다 같이 올랐죠. 특히 중소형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그런 상황이고요. 뭐 수요일날 국채 발행 이제 계획이 나오는데 국채를 더 많이 찍어낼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은 JOLTS job opening이 나오면서 약간은 이제 구인 숫자가 좀 적어질 거라는 예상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가 일단은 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또 금리를 또 낮출 거라는 예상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채권의 금리가 어느 정도 올라가서 좀 싸지면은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도 좀 안정됐는데, 자, 103.28로 0.05%밖에 안 올랐죠. 그래서 달러도 안정되고, 예, 채권 금리도 좀 안정되고, 거기에다가 기름값도 중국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수익도 좀 안 나오고, 뭐 오늘 헝다 쪽에서 이렇게 자, 이게 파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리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중국 주식도 좀 떨어졌고, 자, 그런 것들 때문에 예, 지정학적, 중동의 지정학적 문제에도 불구하고 브렌트유가 82불 05로 1.08% 떨어졌고요. 웨스트텍사스 오일 77불 03으로 1.26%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채권도 올랐고, 예, 달러는 안정됐고, 오늘 암호화폐도 조금 올랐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43,045불로 2.63% 올랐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관련된 주식들도 오늘 많이 올랐고요. 예, 특히 소파이는 여러모로 더 많이 올랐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bull과 베어 사이에 이제 비중을 좀, 예, 비율을 조금 재봤더니 확실히 베어 쪽이 지금은 좀, 아니, bull 쪽이, 황소 쪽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내일부터 이제 엄청난 실적 발표들이 시작이 되죠. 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부터 이제 실적 발표가 시작될 텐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낙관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JP 모건에 따르면은 wait and see sentiment죠. 예, 기다려서 한번 지켜보자. 자, 그런 거를 좀 강조하면서, 예, 투자자들이 지금은 조금 약간 중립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도 중립으로 보고 있고 주식 시장도 조금 지켜보는 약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금리가 떨어지니까 주식이 일단은 확 올라간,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3월 달에 안 할 것 같다는 확률이 52.6%인데, 그래서 대부분은 5월 달에나 돼서야, 예, 금리를 낮추겠다고 지금 생각을 하죠. 그래서 51.1%로 한번 낮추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태도들이 내일 모레 이제 파월 연준의장의 기자회견에 좀 이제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시장이 오늘 안정돼서 일단 올랐습니다. 그리고 주식별로 보면은 아시겠지만 오늘 예, 자, 골고루 다 잘 올랐습니다. 자, 사실 오전에는 조금 몇몇 주식들만 좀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오늘 애플은 떨어졌지만 그래도 테슬라가 가장 잘했습니다. 3.94%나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아이로봇 인수를 포기한 아마존이죠. 그래서 아마존이 오늘 아이로봇 인수를 결국 14억 달러짜리를 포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존 1.14% 올랐고요. 자, 그 다음에 실적이 조금 잘 나올 것 같다는 마이크로소프트 내일 실적 발표이기 때문에 1.36% 더 올라갔고, 결국 시총은 마이크로소프트가 1등으로 다시 올라섰죠. 그래서 3.04조 달러. 자, 애플보다 오늘 블룸버그에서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수혜를 더 많이 받을 것 같다, 이런 예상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 오늘 또 엔비디아도 역시 또 올랐고요. 자, 엔비디아도 일단은 자, 최선호주죠, 지금. 예, 모든 기업들이 뭐, 예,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엔비디아의 H100 칩을 많이 또 인수를 했다는 아침에 소식이 들어오면서 자, 2.02% 더 올랐습니다. 자, 메타는 구글하고 메타는 좀 실적이 좀 인공지능 직접적으로 수혜는 안 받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긴 한데, 오늘 제프리스에서 미리 목표 주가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메타는 2.02% 더 올라갔고요. 아무튼 자, 오늘 그 외에 기름값은 떨어져서 정유주들은 좀 떨어졌고 방어주들도 조금씩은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은행주들도 뱅크오브 아메리카, JP모건 이런 건 좀 올라갔고요. 그래서 오늘 그러면 <laughs> 이제 중소형주들 보면은 정말 깜짝 놀라실 텐데, 오늘 테슬라가 올라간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루시드가 오늘 숏 스퀴즈가 나면서 감마 스퀴즈가 나면서 폭발했죠. 자, 26%가 지금 올라갔습니다. 뭐 이유는 특별히 없습니다. 공매도가 많이 껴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자, 오늘 자, 금리가 떨어지고 전기차 시장으로 돈이 좀 몰려 들어올 수 있다고 지난주 금요일에 얘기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자, 몰려 들어왔죠. 그래서 26%가 올랐습니다. 예, 이게 전기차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좋은 영향을 미쳤고요. 뭐 두 번째는 일단 금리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또 금리가 떨어지면 또 전기차들이 수혜주죠. 그래서 리비안도 4.83% 올랐고 테슬라 3.85% 예, 같이 올라갔습니다. 물론 포드하고 GM도 조금 올랐는데 예, 중국차들은 좀 안 좋았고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테슬라가 오늘 특별히 더 많이 올라간 이유는 테슬라가 오늘 10K 실적 발표를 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예, 에드가 쪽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요렇게 10K 실적 발표가 오늘 났습니다. 저도 한번 쭉 읽어봤더니 확실히 테슬라가 잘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10K가 뭐냐면은 1년에 한 번씩 이제 실적 보고를 SEC에 하는 거죠. 예, 그래서 10Q는 분기별로 발표하는 거고 10K는 작년도 2023년 네, 자, 보고서를 자, SEC에 이제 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이걸 했기 때문에 일란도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마음껏 이제 <laughs> 얘기를 할 수 있겠다. 자, 그런 얘기들이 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사업이라든지 위험 요소, 그 다음에 풀리지 않은 스태프의 코멘트들, 사이버 시큐리티 문제들, 뭐 이런 문제들, 그 다음에 예, 지금 뭐 주식 관련된 여러 얘기들 뭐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좀 다양한 것들이 있어서 제가 자료실에 올려드릴 테니까 자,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뭐 저 실적 발표할 때 자, 얘기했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지금 나왔습니다. 자, 거의 나왔는데 좀 주목할 만한 게 뭐냐면은 일단은 테슬라에서 고용을 또 많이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고용이 14만 473명이나 지금 고용을 했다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물론 뭐 2022년만큼 고용하지는 못했는데 그때는 훨씬 더 많이 고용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용 숫자가 이렇게 14만 473명이나 거의 늘어난, 예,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이제 자본 비용을 어디다 많이 썼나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보니까 2023년에만 해도 지금 자본 비용을 거의 89억 달러나 썼다고 합니다. 8.9 billion 달러나 썼고 2022년보다 71억 달러보다 더 많이 썼죠. 그래서 자본 비용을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예, 네, 올해 계획도 또 내놨더라고요. 그래서 2024년에 지금 10 billion 이상, 지난번에 아담 조나스가 모건스탠리 발표할 때 얘기를 하긴 했는데 지금 100억 달러 이상을 자본 비용으로 또 쓴다고 합니다. 자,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렇게 해서 투자를 계속해서 늘려간다. 자, 이런 얘기들이 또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이 아마 테슬라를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을 줬고요. 당연히 많이 떨어져 있었죠. 그래서 oversold 과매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또 RSI가 18까지 내려와서 지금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많이 팔린 주식, <laughs> oversold 과매도가 된 주식 top 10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게 테슬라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팔렸기 때문에 저가 매수도 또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기관들도 좀 들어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테슬라 주가가 오전에 185불을 뚫느냐 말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185불을 뚫고 190불까지 뚫고 올라갔습니다. 정말 안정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정말 기쁜 소식이고요. 자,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거 외에는 테슬라하고 포르쉐와 함께 지금 중국 쪽에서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데이터를 쓰는데 요게 이제 중국 바깥으로 흘러나가지 않는 그런, 예, 어떤 조치들을, 예, 제시하라고 중국 당국에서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FSD가 아마도 자, 중국에서만 승인되면은 좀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유럽은 자, 주말 동안에 승인이 됐다 그러죠. 곧 FSD가 유럽 쪽에 지금 진출을 할 걸로 지금 예상을 자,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에 정말 좋은 소식이 많은 것 같고요. 중국 쪽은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 지금 사이버 트럭이 거의 셀러브리티 같이 자, 연예인급 지금 <laughs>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8군데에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사이버 트럭 구경을 하러 지금 몰려들고 있다 그런 얘기도 드렸고, 또 아침에 슈퍼차저가 유럽에서 가장 인기 있는 best charging network가 됐다. 이런 소식도 자 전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기가 멕시코가 지금 열심히 지금 또 공장 건설을 하고 있고요. 자, 랜스롭에서 메가팩토리도 랜스롭에서 326개나 메가팩이 또 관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잘했고, 자, 오늘 또 공매도들이 적당히 좀 껴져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숏 스퀴즈가 좀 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50%였죠. 조금 껴 있었기 때문에 숏 커버가 좀 일어나면서 스퀴즈가 좀 일어난 것 같다. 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좀 이렇게 또 가격이 올라오면 공매도들이 또 붙겠죠. 자, 일단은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빅 테크 쪽에서는 테슬라가 제일 잘했습니다. 엔비디아가 2등으로 잘했고요. 내일 AMD 실적이 있는데 AMD 실적이 잘 나와주길 바라면서 오전에 좀 다 정리해 드렸고요. 자, 반도체 쪽도 오전에는 좀 약간 부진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마이너스까지 떨어졌었는데 0.68% 반등을 했고요. 엔비디아가 많이 올라가면서 좀 끌어올려줬습니다. ASML도 좀 올라갔고, 내일 실적 발표하는 AMD하고 내일 모레 실적 발표하는 퀄컴은 오히려 좀 떨어져 있고요. 자, 오늘 또 테크 쪽에서는 오픈, 디지털 터빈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는데 AI도 올랐죠. 잘 올랐고 팔란티어도 4%나 올랐고, 다들 약간씩 중소형주들이 금리 인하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AR, VR 증강현실 쪽에서 유니티 자 4.19%, 자 디즈니도 오늘 올랐고요. 자, 그 다음에 비직스 1.74% 올랐고, 제일 중요한 건 핀텍이죠. 핀텍의 소파이가 오늘 실적이 매출이 좀 잘 나오면서 19.61%나 <laughs> 올랐습니다. 저는 루시드하고 소파이가 아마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 싶고, 당연히 암호화폐 쪽도 올라가니까 업스타트 8.24%, 어펌도 5.49% 올랐고, 스퀘어도 5.44% 자 올랐습니다. 자, 지역은행 지수도 1.24% 정도 올랐고요. 그다음에 바이오 헬스 쪽에서도 대부분 바이오 주식들이 오늘도 또 많이 올랐습니다. 크리스번 7.24%나 올랐고요. 인텔리아도 5.87% 올랐습니다. <coughs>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다들 잘 올라서 자 축하드리고요. <coughs> 저는 또 수업이 있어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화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축복 받으시고요. 전 가보겠습니다. 네, 내일 아침 라방에서 뵐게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